자, 이번에는
네.
빌려줬다가 돈을 못 받는 경우가 참 많잖아요.
그렇죠.
저도 지금 못 받. <laughs>
왜 그랬어요? 그래서 항의 전화가 많이 옵니다. 그런 게. <laughs>
이런 거 이제 비방이라든지 혹시 이런 거 있나요?
네.
혹시 돈 갚을 수 있는 거?
갚을 수 있는 거. 근데 돈 못 받는 거, 갚을 수 있는 거는 모르겠어요. 그거는 내가 근데 돈 못 받고 그리고 소송 걸리는 거, 그런 거는 효과가 만점입니다.
어떤 비방이 있어요?
간단합니다. 쉽게 얘기하면 우리 쓰는 국자 있죠?
네.
쇠국자.
네.
엄마가 물려준 거면 더 좋습니다. 내가 이걸 준비를 해야 되는데 준비 못했는데 <laughs> 바빠서 준비 못했는데요. 국자 모양 좀 내주세요. 국자 모양에다가 애절하게 생일하고 이름하고 거기다가 쓰세요. 뒤편에 국자가 이렇게 돼 있잖아요. 그러면 여기 뒤편에다가 국자에다가 쓰세요. 돈 못 받고 돈 좀 받게 해주세요. 재판 좀 이기게 해주세요. 그는 소송이 걸렸다나 돈이 못 받는 게 있으면 애절하게 그거를 해놓으시면 받게끔 해달라고 그걸 결국 그걸 쓰셨잖아. 그러면 내 잠자는데 3cm 위에, 3cm 위에다 이렇게 딱 걸어 놓으세요.
매달아놔요?
그쵸. 문 위에다 안쪽으로. 이게 이제 부운이잖아요. 그러면 이게 국자잖아요. 국자면 이렇게 안쪽으로, 이게 이쪽으로 안쪽으로 해서 걸어 놓으세요. 3cm 위에. 그러면 그렇게 걸어 놓으시면 소송 걸리는 거, 돈 못 받는 거, 그리고 이제 재판의 구설수 같은 것도 다 바람이 자고요. 뭐든지 그게 시원하게 되더라고요. 그전에는 왜 저기 복조리 같은 거 있잖아요. 복조리가 보기도 아니요, 필요 없습니다. 복조리도 저도 띄었지만 복조리 같은 거 다 필요 없습니다. 내 잠자는데 머리 위에 3cm 위에다가 국자는 진짜 아닌 말로 목을 촉촉하게 뭐 국물 같은 거 잘 넘겨주죠. 그 의미가 있고 모든 게 해결된다는 의미가 있어요. 옛날부터. 그러니 그거를 한번 해보세요. 국자 갖고 액자에 저기다 써놓으세요. 이름하고 생일하고 돈 못 받는 거 그거를 해결해 달라고 써보세요. 그러면 바로 해결됩니다. 감사합니다.